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여러분 새해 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인사를 다시 또 어, 드리게 되는데 어, 우리가 이제 기타 연습을 하다 보면 끝까지 뭐 한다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 알 거예요. 꼭 기타가 아니더라도 뭐 교본을 끝까지 아니면 뭐 영어 교재를 끝까지 어, 본다. 그리고 끝까지 했다라는 것만 해도 <laughs> 진짜 그건 대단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장부터 끝까지 보기만 하는 것만 해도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일이죠. 어, 그래서 이제 기타라는 것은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정말 꾸준히 한다라는 게 진짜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작년쯤에 어, 이 책을 발간하면서 이 책을 끝까지 완수해서 체크해 주시고 보내주시는 분에게는 음, 백만 원의 현금이 아니고 <laughs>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만들어 놓은 백만 원 분량의 동영상 강좌를 그냥 드리기로 했어요. 음, 무료 증정. 어, 이렇게 드리기로 했는데 어, 정말 그런 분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작년에 이, 이제 이 책을 발간한 다음에 설마 그런 분이 있겠어? <laughs> 왜냐하면 이런 게 있거든요. 어떤 학원에서 뭐 이렇게 이벤트가 있는데 이 강의를 이제 결석 한 번도 안 하고 꾸준히 하신 분은 수강비가 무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벤트를 하는 걸 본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 저거 괜찮다. 어, 참 학생들에게도 그 뭐랄까 동기부여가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도 이제 홍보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마음으로 저도 이 책을 제 에세이집인데 에세이는 아니고 연습 가이드북이죠. 그래서 연습을 이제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보시면 이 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표가 있는데 이 표에 맞춰서 날짜를 적고 거기에다가 오늘 했으면 이제 동그라미 X를 적어서 일 년 동안 그거를 이제 끝까지 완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본인에게 엄청난 성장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 꾸준히 하면 실력은 느는데 꾸준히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어, 이 책을 만든 거라는 거죠. 근데 그런 분이 나타나셔갖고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소정의 선물도 저에게 보내주셨는데 어, 오히려 자기가 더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이 책을 통해서 꾸준히 기타를 연습하는 습관이 들어갔고 많이 성장했고 많이 늘었다 어, 라는 생각을 저, 저에게 전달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되게 뿌듯하고 기뻤고, 음, 이 좋은 이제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뭐 이거는 제가 책 자, 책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런 게 있고 정말 해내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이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또 여러분들 유효합니다. 뭐냐면 언제든지 이 책을 지금 사신 분 있을 거예요. 어, 꽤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마시고 일 년이 지나더라도 기한을 정한 거 아니에요. 무조건 끝까지 채워갖고 저에게 보내주시고 확인 도장을 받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만 원을 현금으로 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만들어 놓은 백만 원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 동영상 강좌를 여러분들에게 평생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어, 저의 어떤 주소도 있고 저희 학원 주소도 있고, 여기 이제 저희 학원 주소입니다. <laughs> 자, 막 찾아오면 안 되니까 일단 가릴게요. 책 사시는 분들만. 음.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있는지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앞장은 뭐 요렇게 돼 있고, 아, 이게 이제 목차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기타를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전공하지 않았고, 이제 교회 형님들에게 어깨너머로 막 기타 줄도 없어갖고 끊어진 기타로 배웠기 때문에 약간의 모종의 무슨 서러움이라든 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동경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을 가지고 뭐 요즘 애들로 따지면 게임기 없는데 집에 게임기 사주면 그걸 엄청 열심히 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자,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기타를 제가 이제 구매하고 연습하면서 느꼈던 것을 에세이로 이렇게, 어, 적은 글이 있어요. 글들이. 그래서, 음, 음악을 접하면서 어떻게 내가 견뎠고 그런 인간적인 얘기들을 이제 틈틈이 넣어놔갖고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지 않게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읽어보면 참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어, 어떻게 연습 일지를 작성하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있는데, 이, 이분이 십이월 삼십일부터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준비 운동은 제가 요 앞에 적어놨어요. 손을 어떻게 풀고 준비 운동을 하라. 그리고 chromatic은 이렇게 chromatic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어, 손 푸는 연습, 그리고 strum, 코드, 아르페지오, 카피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했을 때는 이 동그라미를 하고 안 했을 때는 이제 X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솔직하게. 그러다 보면 내가 아, 일주일간 내가 연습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위에는 그래 추천 코드, 어, 이번 일주일간, 이거는 일주일간 스케줄이거든요. 그래서 일주일간 요거를 한번 다른 것도 연습하시되 요것도 같이 병행하면서 연습해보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코드도 나와 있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코드, 요쪽에는 리듬이나 어, 아르페지오 요쪽 패턴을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일목요연하게 어, 했느냐 안 했느냐고, 요거는 이제 월화수목금토 해갖고 어떤 걸 연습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여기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하고 또 이제 글도 읽어보고 또 여기다가 이제 또 한 주간 또 적고 <laughs> 또 이제 요거 연습하면서 이거 왜 요, 요것만 일주일 내내 한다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연습하는 거 꾸준히 해야 되는 것들을 여기다가 적어 놓고 계속 해 나가는 거죠. 그럼 또 이제 제가 쓴 글 읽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패턴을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마지막 지금 어디까지 왔냐, 이월 달이고 사월, 사월 했죠. 사월, 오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나중에는 좀 하다가 보면 진짜 힘들어서 십 분만 할 때도 있었는데 이제 오기로 꾸준히 하게 됐다. 안 하면 찜찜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유월 달 됐고, 음, 칠월, 팔월, 여기는 팔월이죠. 팔월. 팔월 또 이렇게 됐고, 구월, 음, 자, 시월이잖아요. 십일월, 예, 십이월. 그래서 완수를 했습니다. 야, 진짜. 그래서 마지막 리듬까지 이렇게 해서 다 이제 완성을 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이분에게 이제 백만 원 상당의 동영상 강좌도 드렸고, 방금 통화도 하고, 어, 이 책을 영상을 좀 일부 좀 선생님이 기록한 내용이 좀 보이겠지만, 우리 수강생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기 위해서 조금 찍어도 되겠냐라는 허락을 받고 이 영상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여러분들이 하나의 책을 샀으면 꾸준히 연습을 하시는 의지가 중요하고, 또 매일매일 기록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연습을 할 수 있는 그 동기가 돼야 되고, 그것을 이제 꾸준히 하려면 뭔가 기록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뭐 이 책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수강생들에게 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음, 이 책을 사신 분은 끝까지 완수해라. 이 년이 걸려도 보내주시면 된다. 어, 마치 일기장 몰아서 쓰지 마시고, 그거는 여러분들 효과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타를 매일매일 연습하는 것을 저는 좀 기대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셔갖고 하셔도 돼요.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열려있고 꾸준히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면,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혜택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지금은 어쨌든 간에 요 책에는 이제 여기 이 책의 주된 목적은 이제 기록이에요. 그리고 저의 어떤 기타를 연습할 때 힘든 점 있잖아요. 아니면 뭐 카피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스토리들, 뭐, 어, 기, 이제 어떤 팁이에요, 팁. 어, 뭐 C 코드의 본질을 알아야 하는 이유, 하이 코드와 세븐 코드, 즉흥 애드립의 메이저와 펜타에 대한 고찰, 이런 얘기들이 재밌어요. 읽다 보면. 뭐 빠르게 치고 싶다면, 편안하게 힘을 뺄 때까지, 뭐 이런 얘기들, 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만 또 읽어도 재밌는 스토리가 되고, 어, 그러니까, 음, <laughs> 어쨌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계속 판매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또 요청해 주시면 보내드릴 거고요. 어, 힘들지만 이제 이것을 완수해 하신 우리 이제 회원님 칭찬드리고, 자, 여러분들도 또 이번 이제 일월 됐으니까 야심차게 또 한번 기타 열심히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화이팅입니다.